그런 분 필요하죠. 어떤 분들은 사업에 꽂히셨어. 그런 분 필요합니다. 근데 우리가 오랫동안 관찰한 거는 한 분야에서 잘한 사람이 결국 다른 분야도 잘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야에 열정을 가지고 어떤 분야에 진정성을 가지고 뭔가를 이루셨다면은 역시 그분들이 모여서 큰 거를 이루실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분이 어떤 거를 해봤는지, 그걸 어떻게 했는지, 어디까지 해봤는지 이거를 확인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학습계획서는 아마 그 과정에서 아, 우리가 이거는 이렇게 배웠고 저건 저렇게 배웠고 이런 거를 적으시겠죠. 그게 학습계획서의 내용이고요. 또 학습계획서의 내용 중에 또 하나는 여러분들이 NEXT를 통해서 얻고자 하는 게 무엇인지를 쓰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꿈을 저희가 도와드릴 수 없다 그러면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꿈을 가졌고 그 꿈을 어떻게 이룰 수 있을 것 같고 과연 NHN NEXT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뭘 해드려야 되는지를 잘 적으셔야 될 겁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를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고 또 여러분들이 즐겁게 짧지 않은 시간을 저희와 함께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 그게 저희가 여러분들이 우리에 맞는 또 여러분들이 우리를 통해서 성장할 수 있는 인재인지를 확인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아마 고민이 많으시겠죠. 원서를 쓰고 또 선택을 받아야 되는 분들 입장에서는 내가 이런 말을 쓰면은 과연 이 글을 읽는 분들이 어떤 생각을 할까? 또 어떤 고민을 할까? 그런 생각을 분명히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쓸까 말까 고민을 하시게 되는데요. 그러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진정성 있게 해왔던 모든 일이라 그러면은 다 적어주세요. 학습계획서가 제일 중요한 서류인데요. 100페이지라도 저희가 읽습니다. 진정성이 있다면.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진정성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다 드러내 주시고 저희가 그거를 읽고 또 읽고 꼼꼼히 읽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어떤 거를 가지셨는지, 어떤 능력이 있는지, 또 어떤 거를 해왔는지, 어떤 꿈이 있는지 이거를 저희가 확인하고 고민을 할 겁니다. 저희 대신 고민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여러분들이 가진 모든 거를 끌어내서 저희와 함께 할 수 있는지를 판단을 한 다음에 아마 그 경계를 넘으신 분, 저희가 생각하는 인지상의 기준의 경계를 넘으신 분은 모두 선택될 겁니다. 우리가 얘기하는 일반 사용자용 소프트웨어의 가장 중요한 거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람을 생각하고 사람을 위하는 어떤 소프트웨어를 원하신다면은 또 그런 열정을 가지고 그런 꿈을 가지셨다면은 용기를 가지고 NHN NEXT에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NHN NEXT 수시 전형에 대한 상세한 안내를 해주실 박상희 입학사정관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박상희입니다. NHN NEXT가 언론에 공개된 이후부터요. 도대체 학생을 어떤 기준으로 선발하느냐에 대한 상당한 많은 질문을 받았고 고민해야 되는 기간이 꽤 있었는지라 구체적인 설명을 그동안 드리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입학 설명회를 통해서 굉장히 상세하게 왜 저희가 이런 트랙을 설계를 했고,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선발하고자 하고, 그리고 어떠한 방식으로 지원자들이 준비를 해주었으면 좋겠는지에 대해 상세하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어렵게 여기 그린팩토리까지 와주신 분들, 그리고 온라인으로 생중계로 보고 계신 수시 모집에 <laughs> 지원 예정이신 분들께서 오늘 설명회가 지원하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이제 첫 꼭지로 수시 모집에 대한 아주 전반적인 말씀을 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트랙별로 어떤 평가를 하는지에 대해서 아주 세부적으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어떤 서류들을 트랙별로 내셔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가이드와 함께 안내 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제 지원자 학력이 워낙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는지라 어떤 서류들을 내셔야 하는지 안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션은 저희가 NEXT 특별한 강연회와 그리고 고교 방문을 하면서 학생들이 굉장히 궁금해했던 사항들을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모집 일정인데요. 저희 그 NEXT 모집 일정은 총 2달 동안 진행이 됩니다. 우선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입장하실 때 받으셨던 모집 요강을 좀 보시면 조금 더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모집 일정은 두 달의 일정으로 저희가 설계를 했고요. 7월부터 8월까지 두 달로 설정한 이유에는 타대학 입학사정관제가 8월 16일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데 약 한 달간 앞선 좋은 학생들을 선점하고자 하는 그런 전략도 있었고, 그리고 방학 기간인지라 고등학생들 그리고 대학생들이 굉장히 좀 저희 집중하는데 시기적으로 좋은 시기라고 생각을 해서 요 시즌에 잡게 되었습니다. 일단 일반 트랙부터 말씀드리면 7월 18일부터 원서 접수가 시작이 되고요. 그리고 주요 시험들을 보시면 8월 셋째 주부터 매주 토요일, 그리고 실기 트랙은 일요일에 주요 시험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기 트랙은 4단계인지라 일반 트랙이 4단계인지라 실기 트랙에 비해서 한 주 앞서 최종 합격자를 발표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실기 트랙인데요. 실기 트랙은 총 3단계고 원서 접수는 일반 트랙과 동일하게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8월 셋째 주 일요일부터 주요 시험이 시작이 되고 실기 트랙보다 약 일주일 앞선 29일에 합격자 발표를 하게 됩니다. 제가 말씀을 좀 못 드린 부분이 있는데 일반 트랙 같은 경우는 4단계에서 일부 지원자들은 미리 패스하는 바이패스 제도가 있거든요. 그래서 최종 4단계 그룹 토의를 거치지 않고 최종 합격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최종 합격자 발표를 보시듯이 8월 29일, 9월 5일 2회에 나누어 하게 됩니다. 네, 다음은 모집 전공과 인원에 대한 내용인데요. 일단 저희가 앞서 들으신 바와 같이 총 5개의 전공에 대해서 신입생을 모집을 하는데 전공별로 학생들을 선발하진 않습니다. 그것보다 트랙별로 트랙에서 요구하는 인재상에 갖춘 학생을 우선적으로 선발을 하고요. 총 인원은 이제 60명을 선발을 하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시는 게 60명을 다 채우나요? 아니면 더 뽑을 수 있나요? 이런 질문들이 좀 있는데요. 지금 써 있는 바와 같이 평가 상황에 따라서 이 인원이 조금 더 늘어나거나 혹은 좀 더 줄어들거나 이런 가변적인 요소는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원자 자체가 개별적으로 가진 역량이 굉장히 훌륭한 경우에 그 친구가 어떤 학력 조건을 가졌던 이런 거와 상관없이 우선적으로 선발할 예정입니다. 네, 지원 자격인데요. 지원 자격은 워낙에 언론에 많이 공개된 바와 같이 고등학교 이상인 경우에는 누구나, 고졸 이상의 학력을 가진 경우에는 누구나 지원 가능하고요. 보시듯이 고교 졸업에 대한 이제 몇 가지 예시를 조금 더 넣었고, 그리고 지원자들께서 좀 궁금해 하시는 것이 나이에 대한 제한이나 혹은 더 나아가 국적에 대한 제한도 궁금해 하십니다. 나이에 대한 제한 전혀 없고요. 전공에 대한 제한도 없고, 그리고 심지어 어떤 국적에 대한 제한도 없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해외 고등학교를 졸업하셨어도 지원 가능하시고 마찬가지로 해외 대학도 가능하십니다.
네, 지금부터는 저희가 설계한 큰 두 가지 트랙에 대해서 큰 테두리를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이 트랙에 대한 자세한 평가 단계와 평가 요소, 평가 방법은 다음 세션에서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큰 틀 위주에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일단 일반 트랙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앞서서도 학생 선발 철학에서도 이제 많이 들으셨지만 어떤 분야에 굉장히 몰입하여 그래서 그런 결과물을 낸 학생, 이런 학생을 선발하고자 하는데요. 분야에 제한은 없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어떤 분야에 열정을 갖고 얼마나 몰입을 해봤고 어디까지 가봤고 어떤 결과를 냈는지가 상당히 중요하고요. 그래서 이 달성한 결과들이 저희 입장에선 굉장히 다양한 스펙트럼으로 나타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시와 같이 활동이나 일부 활동이나 작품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것이 학업 성적으로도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어떤 수상 경력으로 나타날 수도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트랙 같은 경우는 총 4단계의 평가 단계를 거치는데요. 서류, 적성검사, 개별 면접, 그룹 토의, 발표 면접입니다. 이 각각의 평가 항목이 나와 있지만 말씀드린 대로 다음 세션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전에 말씀드렸지만 이 단계에서 적성검사를 면제받는 학생이 생기고요. 그리고 그룹 토의와 발표 면접을 면제받는 학생들이 생깁니다. 면제 기준은 조금 추상적으로 말씀드리면 소프트웨어 분야에 좀 적성이 어느 정도 확인된 친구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뒷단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실기 트랙에 대해서 큰 틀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일반 트랙 같은 경우는 어떤 분야에 관계없이 한 분야에 상당히 몰입을 해서 열정을 가지고 결과를 낸 이런 학생이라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큰 프레임은 같습니다. 근데 이 친구들은 그 몰입을 하고 열정을 가졌던 분야가 소프트웨어였다라는 것이 차이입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에 정말 열정을 가지고 무언가를 해본 학생이 실기 트랙에서 원하는 학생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평가 단계가 총 3단계인데 그 평가 항목을 보시면 소프트웨어 개발 역량을 각각 평가를 합니다. 써있는 바와 같이 소프트웨어 분야에 굉장히 특화된 평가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2단계 실기시험 같은 경우에는 서류에서 충분히 소프트웨어 개발 역량이 검증이 됐다라고 판단이 되면 별도의 실기시험에 응시하지 않으시고 개별 면접을 통해 최종 합격자로 발표가 되게 됩니다. 네, 이상으로 말씀드린 것은 저희 수시 모집에 대한 아주 큰 방향, 큰 구조를 말씀을 드렸고요. 두 가지 트랙에 대한 큰 틀을 말씀드렸습니다.
네, 지금 세션에서는 지금 말씀드린 두 가지 트랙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평가가 되는지에 대해서 각 평가 단계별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굉장히 집중해서 들으시면 네, 지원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일단 일반 트랙부터 설명드리고요. 일반 트랙의 첫 단계인 서류 평가에 대한 내용입니다. 일단은 그 제출 서류부터 보시면 파란색으로 된 부분에서 일반 트랙은 일단 필수 제출 서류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수 제출 서류가 학업계획서, 에세이, 그리고 학력별 제출 서류인데요. 필수 제출 서류라고 저희가 정해놓은 이유가 있습니다.